아, 지금 청남대 왔는데요. 예, 전망대 이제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신 분들 제가 있는 쪽으로 오셔서 한 줄 부탁드립니다. 하얀 기둥 앞에 어린이용 실내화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예, 여기가 아, 청남대 본관인데요. 본관에 이제 들어가서 어, 이제 쭉 올라가서 어, 그랬는데 실내 촬영은 금지가 되어 있어요.
네, 여기 한 줄로 서주세요. 줄을 한 줄로.
그래서 이제 신발을 실내화로 바꿔 신고 일 층, 예, 한쪽 면에 관람하면서 올라갔다가 아, 또 내려와서 어, 저쪽 회의실 쪽을 관람을 하고, 예, 지금 아, 내려왔습니다.
그 관람하는 데 있어서 유의사항 안내해 드릴게요. 관람 오신 분들의 신발이 분실되지 않도록 봉투에 담아서 실내화로 갈아신고 들고 다녀올 거고요. 건물 안에 들어가시면 관람 방향은 오른쪽 접견실을 지나서 이 층까지 보시면 나오실 때는 여기 반대쪽으로 나오셔서 실내화는 다시 바구니 봉투나 상자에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뭐 별다른 건 없어요. 그냥 무거운 의자들을 왜 비싼 의자, 여기 프랑스도 아닌데 한국은 한국답게 꾸몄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공간 관람 시 내부 촬영 안 되고요. 음식물 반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좋은 관람 내시고요.
이제 전망대로 가겠습니다.
올라오십시오.
와, 이게 뭐지? 자두가. 자두? 네. 아, 자두가 이렇게 열렸군. 아, 여기 청남대 본관 앞인데요. 와, 자두래요, 이게.
네, 안녕하세요.
예.
청남대 오신 거 환영합니다.
자두라고 합니다.
본관 관람 오신 분들은 제가 있는 청남대의 아름다운 조경, 그 당시 한림교정에서 옮겨진 나무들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주차장에 대통령 기념관 건물, 별관 건물을 관람하고 오셨죠. 그 건물은 예전에 대통령을 경호했던 이백오십 명의 삼삼팔 경비대대 군인들 부대막사 건물입니다. 개방되고 나서 대통령관 청남대관으로 리모델링이 된 거고요. 어, 관람 오실 대자를 써서 남쪽에 있는 작은 청와대라는 뜻입니다. 청남대 처음의 이름은 영춘제라 불리었던 곳이에요. 맞이할 영의 봄춘자를 써서 봄을 맞이하듯 손님을 맞이한다라는 뜻입니다. 팔십육 년도에 청남대로 개칭이 된 곳이고요.
천구백팔십삼 년 유월에 착공을 해서 그해 십이월 이십칠일 육 개월에 걸쳐서 대리
어, 여기는 청남대 본관, 아, 뒤쪽, 예, 뒤뜰인데요. 예, 분수대가 날씨도 후덥지근한데 시원하게 올라가고 있는, 아, 그런 청남대, 예, 본관 뒤뜰입니다. 다음 오각정 올라가는 쪽에도 봉황이 <laughs> 있네요. 봉황이 너무 흔해요, 여기 오니까. 오각정 가는 쪽인데요. 어, 저희 대청호 쪽으로부터 철책을 이렇게 다 막아놨습니다. 어, 저 강 대청호에서부터 여기를 다 완벽하게 막아놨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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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쪽 보이는 쪽이 본관이거든요. 예, 어, 본관에서 이제 안에 내부, 어, 관람하고 거기는 찍을 수가 없어요. 영상도 사진도. 그래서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전망대 올라오는데 전망대가 흔들 전망대. <laughs> 바람에 막 흔들려요. 어, 대청호가 이제 시작 다 보이네요. 아, 저쪽은 뭐죠? 혹시 저거 아세요? 분수대 앞에? 아, 뭐, 아무도 모르시나 봐요. 지금 여기 보이는 곳은 대통령 기념관이라고 그럽니다. 지금 저는 전망대 어, 위에 있어요.
그리고 이 전망대에서 이렇게 바라보는데, 아, 지금 여기, 어, 데크에 이 화면이 가려지고 있거든요. 어, 대청호. 대청호가 이렇게 멋있게. 예. 바람에 몸이 흔들리고 <laughs> 중심이 지금 잡히지 않는 상황이라 아마 화면이 흔들릴 수도 있겠어요. <laughs> 아, 아, 지금, 에, 저는, 어, 지금 이제 이게 너무, 어, 바람이 세서, 예, 좀 이렇게, 어, 손잡이를 좀 늘려가지고, 어, 데크 위쪽으로 이렇게 했는데요. 어, 가까이 가서는 못 하겠어요. 너무 흔들려요, 바람에. 예, 이 전망대가 흔들, 흔들리는 전망대. <laughs> 흔들리는 전망대. 예, 대청호 한 가운데에 섬을, 에, 이렇게, 에, 잘라서, 어, 이제 별장을 만들어 놨네요. 보니까. 예, 이게 지금 이거 보세요. 어, 전망대에 있는 건데, 어, 지금 여기가, 예, 여기가 섬 한가운데예요.
어, 흔들린다. 여기 서 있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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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무서워.
아, 바람 불면 이게 전망대가 흔들리네요. <laughs>
어, 놀래. 아니야, 여기 올라서 있어봐.
막 흔들려요.
흔들려.
흔들려요.
어, 나 순간 살짝 움직였어.
지금 여기 보이는 곳은, 어, 본관, 예, 예, 대통령 별장 본관이고요.
어, 움직여. 영아, 저거 보자고.
예, 아까 보여드렸는데 이쪽은 기념관.
와.
이제 나머지 코스는 제가 천천히, 어, 시간 다, 어, 되는 한해, 한도에서, 어, 좀 다녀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laughs> 이제 여기는, 어, 전망대에서 이렇게 대청호에는 물이 가득하네요.
너,
가물었다고 해도 뭐 대청호에 오니까 물이 많은데. <laughs> 어? 대청호는 물이 많아. <laughs>
구룡산. 네가 보고 있는 산이.
저 산이 구룡산이라고요?
네, 여기 써 있는데요?
어디?
저, 저, 저 암자 있는.
아, 아, 요거? 아, 저기가. 아, 여기가 구룡산. 음. 어, 흔들려, 어지러워.
오야, 야, 야.
어, 어구, 어지러워. <laughs> 어머, 어지러워. <laughs> 어머, 현기증 나. <laughs> 어, 어지러워. <laughs> 어지러워.
어, 이거 현기증 나.
어, 사람 움직이면 더 어지러워. 좀 이따 내려가요. 그래서 올라오는 그 저기가, 어, 현기증 나. 어, 현기증 나. 어, 못 내려가겠다. 사람 없을 때 내려가야지. 어,
어, 나 이거 현기증 났어.
아, 어, 흔들려, 흔들려.
어, 웬일이야.
<laughs> 바람 불면 더 흔들.
아, 안 돼, 안 돼.
어, 어, 많이 흔들리네. <laughs> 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 어지러워. 어, 어머, 어지러워. 음. 어. <laughs> 바람이 많이 부니까, 와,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laughs> 어, 어지러워. <laughs> 올라갈 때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내려올 때 어지럽네. 아, 아, 어지러워. 어이구, 어지러워. 아유, 쉬었다 가야지. 진짜 올라가는 건 그래요. 내려올 때가 막 사람이 밑에서 올라오니까 이게 흔들리는 게 장난이 아니야. 흔들다리보다 더
와, 장난 아니다, 이거.
멋있죠? 많이 흔들리네.
어?
어?
<laughs> 네.
왜? 겹쳤어요? 화면이? <laughs> 네, 이쪽에서 찍어야지. 좀 멀리에서.
어디까지야?
한, 한, 그, 한 층만 올라가면 돼요.
형님 올라와서 사진 좀 찍게.
무서워. 무섭지 않아?
<laughs> 무섭죠? 내려오실 때 좀, 좀 어지러워요. 어.
나 안 올라가.
<laughs> 어. 아니, 올라가서 시원하기는 한데 내려오는데 무섭더라고요.
아, 나 안 가요. 아우, 나 여기서 오, 오, 그냥 있을래, 무서워.
아, 위에서는 데크 때문에 경치가 다 안 보였는데 여기선 잘 보이네요. 어, 많이 흔들리는데 위에서보단 덜 흔들려서 어, 제가 아, 조금 이제 안정적으로, 예. 여기는 진짜 많이 못 오겠어요. 이 올라오려면, 어, 이거 장난이 아니고 바람이 지금 이렇게 시원하게 부는데 이 바람 때문에 아, 이 전망대가 흔들리고 있어요. 전망대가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위에서보다 아, 여기가 더 경치가 더 잘 보이네요. 위에는 데크 때문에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데, 음, 지금 여기가 아, 대통령 어, 별장 본관입니다. 어지러워요. 어지럽습니다. 또 내려가야죠, 한 층은.
한참 가는데.
아, 제가 저 위에 꼭대기에서 지금 내려왔는데요. 올라가니까 시원하고 전망이 좋고 대청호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어, 그리고 청남대 오시면 이 탑은 꼭 올라가세요. 예, 경치가 끝내줍니다. 내려올 때 바람에 흔들려서 조금 어지럽기는 한데요. 한 층만 내려오면 그 다음부터는 덜 어지러워요. 어, 위에 맨 위에서는 어, 위에 전망대에서 내려오는 한 층까지는 많이 흔들립니다. 바람에. 아, 지금 어, 대통령 어, 별장, 예, 어, 본관에, 예, 이제 그쪽은 찍을 수가 없었어요. 내부는. 그래서 거기 이제 관람을 하고 어, 나와서 어, 여기 이제, 예, 봉황의슾 이 전망대 여기를 올라갔다 내려왔는데요.
아, 저기저기들 와게!
일단은
아, 번뚫르는 거라, 빨리빨리 오잖아.
어, 이제 영상을 종료하고 저 오각정 어, 그쪽 가서 다시 영상을 에, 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로 가는 길 막아버려서 글로 가야 돼, 다시. 일로 나가는 거.